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은요, 헬리코박터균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베스트내과 조성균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질문은요. 일단 헬리코박터균이란 무엇이며 우리 몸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되나요?
예. 헬리코박터균은 그 단어에도 나와 있지만 세균입니다. 그래서 세균의 일종으로 우리 위에 살고 있는 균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감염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증상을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네.
따라서 헬리코박터균이 감염됐다 그래서 증상이 있어서 치료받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균은 위에서 계속 살게 되면서 만성적으로 위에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은 위 점막의 변화를 가져옴으로써 다양한 질환들을 야기할 수 있고 궁극적으로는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헬리코박터 감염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일단은 헬리코박터균에 의해서 감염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질환은 그 만성적으로 염증을 일으키다 보니까 위 점막의 변화를 가져옴으로써 위벽의 만성염증을 일으켜서 위벽을 얇게 만들고, 그리고 위 점막이 장상피로 변하게 되는 장상피 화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런 이제 만성적인 염증이나 장상피 화생은 위의 암의 위험인자가 되고 궁극적으로는 위암의 발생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위암을 예방하는 측면에서도 이 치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헬리코박터균이 염증을 일으키다 보니까 소화불량이나 여러 가지 증상들을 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따라서 잘 설명되지 않는 뭔가 복부 불편감이 있다거나 이랬을 때는 실제로 헬리코박터균을 치료해보고 이 이후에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이 됐을 때 치료와 또 검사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헬리코박터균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직접적인 방법과 이제 간접적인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방법은 실제로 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위 점막에서 균을 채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 방법은 이제 위 내시경을 할 때 조직 일부를 떼서 그 안에서 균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또 간접적인 방법으로는 혈액으로 보는 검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혈청학적으로 감염이 됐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는 위 안에 살고 있는 균이 이제 분비하는 이런 가스들을 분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환자분들이 그 입을 통해서 이제 가스를 배출하게 되면 그 가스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그 감염이 확인이 되면 치료 방법은 이건 세균이기 때문에 반드시 항생제를 복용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항생제는 정해진 용법이 있고 정해진 기간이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해진 용법과 정해진 기간을 정확하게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간 아침 저녁으로 먹어야 되는데 뭐 사람이 살다 보면 중간에 빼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두세 번 빼먹었다. 이런 경우에는 균이 실제로 사멸하지 않게 되고 남아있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남아있는 균들은 실제로 약한 균들은 이미 항생제에서 다 죽었고 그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균들만 살아남기 때문에 약제 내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약제 내성이 결국 유발이 되면 궁극적으로는 이제 그 치료가 잘 안 되고 그런 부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중에 치료를 더 어렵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요, 헬리코박터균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베스트내과 조성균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